새 성가 배우기 시간입니다. 오늘 배우신 곡은 성가 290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입니다. 카테고리 예수 그리스도에 속해 있습니다. 작사가 에드워드 페로넷은 영국 성공회 신부님 아들이시고 존 웨슬리, 찰스 웨슬리 형제와 오랜 기간 영국의 18세기 부흥을 위해서 함께 일하셨습니다. 이 가사가 대표적인 작품이고요. 이 찬송 가사에 많은 사람들이 곡을 붙였는데 전 세계적으로 두 곡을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. 우리 성가에도 두 곡이 다 수록되어 있습니다. 성가 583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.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 곡조는 대관식인 Coronation이고요. 지금 배우는 290장의 곡조는 왕관이란 뜻인 Diadem으로서 1838년 작품입니다. 작곡가인 제임스 에럴은 특이한 이력을 갖고 계십니다. 영국 출신이시고 모자 제조업자로서 이름을 알리셨습니다. 이 곡은 18살에 웨슬리언 교회의 찬양대용으로 만드셨습니다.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고 화려하고 웅장한 느낌의 곡입니다. 저희가 사성부로 불러보았습니다.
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, 다 찬양하여라. 큰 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, 찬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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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유의 주 찬양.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나 못 잊을 죄나 내 귀한 몸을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. 찬양, 찬양, 찬양하세. 찬양, 만유의 주 찬양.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, 온 세상 사람들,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. 찬양, 찬양하세. 찬양, 만유의 주 찬양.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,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. 찬양, 찬양하세. 찬양, 만유의 주 찬양.